이천십팔 년도 십이월 이십오일 성탄절입니다. 성탄절에 성경에서는 어떤 일이 있었는가 라고 하는 것을 이렇게 찾아보니까 한 몇 가지의 일과 사건들이 있었다 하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그 첫 번째는 가이사 아구스도가 호적을 하라고 하는 그 명령이 있어서 나사렛 땅에서 베들레헴으로 이주해오는 요셉과 마리아의 그 행적을 볼 수가 있고, 그리고 동방 박사들의 모습을 볼 수 있고, 또 들에서 양을 기르는 목자들의 그 모습을 볼 수 있고, 이스라엘 왕이 태어났다고 하는 말을 듣고 펄쩍 뛰는 헤롯 왕의 그 모습을 볼 수가 있습니다. 이렇게 몇 가지의 사건이 거의 동시적으로 일어난 사건임을 볼 수가 있습니다. 자, 요셉과 마리아라고 하는 이 두 젊은 남녀가 나사렛 땅에서 이렇게 살고 있으면서 어, 그러면서 두 사람이 약혼을 했답니다. 어, 그런데 시간이 지나가면서 약혼 여인 마리아가 아이를 가졌다고 하는 이야기가 이제 전해지게 됩니다. 남자를 모르는 여자가 아이를 갖게 되었다고 하는 것은 이거는 본인도 당황스러운 일이고 주변에 있는 사람들에게는 이거는 대단히 충격적인 그런 사건이고, 어떻게 보면은 이것이 집안에서는 큰 망신거리고 또 그 동네에서 아마 처형당해도 될 만한 그런 그 엄청난 그런 사건이었어요. 사실은 본인이 더 당황했겠죠. 내가 남자를 모르는데 어떻게 아이를 가졌을까? 괜히 당황을 했고, 또 그 소식을 들은 약혼 남인 이 요셉이 들었을 때는 더더욱 당황을 했을 겁니다. 그러면서 어 뭐 이것을 막 문제시해서 뭐 자기 약혼 여인 마리아를 막 매장시키고 동네에서 막 돌을 쳐서 죽이고 그렇게 할 수도 있는 그런 일이었지만, 그렇게 하지 말자. 그냥 조용히 끝내자. 그냥 내가 손 털고 깨끗하게 그 여자는 그 여자대로 나는 나대로 깨끗하게 파혼을 하면 되지 않겠는가 하면서 조용히 그 모든 것을 정리하려고 할 때 요셉의 꿈속에서 천사가 나타나서 하는 말이, 요셉아, 네 약혼 여인 마리아를 데리고 오는 것을 두려워하지 말아라. 그가 잉태한 것은 남자를 통해서 잉태된 것이 아니고 성령을 통해서 잉태된 것이고, 하나님께서 세상을 이처럼 사랑하사 독생자를 주셔서 모든 죄와 사망에 빠지는 모든 인류를 구원하시고자 구원자 메시아를 네 약혼 여인 마리아의 몸을 통해서 이제 탄생할 터이니 넌 두려워하지 말고 그 여인을 데리고 와라. 이렇게 그 천사가 권면을 합니다. 그래서 마음의 안도를 이제 얻고 그러던 차에 이제 어떤 일이 있었는가 하면은 로마 황제 아구스도가 천하 모든 로마의 지배를 받는 모든 나라들에게 호적을 하라라고 그렇게 명을, 명령을 내립니다. 그 호적을 하라고 하는 거는 이제 그 인구조사를 하겠다는 거잖아요. 그래서 그 인구조사를 다 해서 그것을 기초로 해서 이제 여러 가지 국사를 편, 이렇게 펼쳐나가고 징집 문제, 세금 문제, 또 여러 가지 정책을 펼쳐나가려고 그러면은 그런 호적이 다 되고 인구조사를 해야 되지 않습니까? 우리나라도 오 년에 한 번씩 인구조사를 하잖아요. 그 센서스라고 그래가지고 인구조사를 합니다. 그래서 이제 아구스도가 그렇게 천하 모든 사람들은 호적을 하라. 그래서 이 호적을 하려고 그러면은 자기의 고향으로 찾아가서 호적을 하게 돼 있었습니다. 나사렛 땅에 살고 있었던 이 요셉과 마리아가 자기 고향인 베들레헴으로 이제 가면서 이제 마리아는 만삭이 되었죠. 베들레헴에 도착하니까 호적하러 여러 사람들이 그렇게 왔습니다. 사방각지에서 그렇게 찾아왔잖아요. 그래서 이제 호적을 하러 거기 있으려고 그러면은 뭐 하루나 이틀 정도 거기에 묵어야 될 텐데 묵을 곳이 마땅치 않은 겁니다. 사람들이 워낙 많으니까. 그래서 뭐 임시로 하루 저녁 하룻밤 어떻게 좀 잘 하룻밤을 좀 견디자 해서 어떤 집에 헛간 같은데 이렇게 얻어서 하룻밤을 이렇게 묵게 되었다는 거죠. 그 헛간에 뭐 짐승들도 있을 것이고 다 그런 곳에 거기서 그날 밤에 마리아가 몸을 풀게 됩니다. 예수님을 이렇게 탄생하게 되죠. 그러면서 그 예수님을 강보에 싸서 짐승들이 먹는 그 구유에 뉘었다는 겁니다. 여러분 구유를 압니까? 우리 나이가 드신 분들은 그 구유를 알 겁니다. 우리 이제 옛날 집에 이렇게 가게 되면은 대문을 들어가게 되면은 왼쪽에는 항상 한쪽에는 문간방이 있고 그 맞은편에는 항상 외양간이 있었어요. 그 외양간에 소를 묶어놓고 그 소, 그 여물통, 이게 구유입니다. 대체로 이게 그 둥그런 통나무를 가운데로 푹 파서 거기다가 이걸 걸어놓고 거기다가 이제 소죽을 쏘서 부으면은 소들이 그걸 먹죠. 그 소 밥통입니다, 결국은. 그 구유에다가 아기 예수님을 강보에 싸서 그렇게 뉘어놨다는 거죠. 그런데 그런 사건과 동시에 이제 목자들이 그날 밤에 들에서 양을 기르고 있었다는 겁니다. 그러면서 그 양떼를 밤새도록 지키면서 노숙을 했다는 거죠. 목자들이 왜 양떼를 데리고 그렇게 노숙을 했는가 하면은 이제 어떤 우리에 집어 넣으면은 좀 안전하겠지만 이제 들판에 그냥 이렇게 방치되어 있잖아요. 근데 그 거기서 이제 밤에 어떤 짐승들이 습격을 해 들어오면은 이게 그 양들이 위험해지니까 이 짐승들의 습격을 맞을 이걸 막으려고 목자들이 그 양틈에서 노숙을 했던 거예요.
그러면서 이 목자들이 단순히 그렇게 노숙을 했다, 양떼를 지켰다 그런 걸 떠나서 이 목자들의 또 다른 모습을 보면은 늘 그렇게 양을 치면서, 이 사람들은 유대인들 있잖아요. 그러면서 그 양을 치면서 뭘 늘 사모했는가 하면은 하나님께서 분명히 우리 민족을 구원하시고 온 인류를 구원하시고자 분명히 메시아를 보내신다고 말씀하셨는데, 구약의 여러 부분 가운데서 메시아가 오신다, 어디에 오신다, 언제 오신다 이 말씀을 꾸준히 하셨는데 그것이 언제쯤일까 언제쯤일까 이렇게 사모하면서 그때가 임박해 있을 거라고 하는 것을 느꼈던 거죠. 그러면서 이 메시아가 과연 이제 오늘 올 것인지 내일 올 것인지, 올해냐 내년이냐, 오늘이냐 내일이냐, 이거 아주 임박하면서 물론 겉으로는 양을 기르는 그런 목축업을 열심히 하고 있었지만은 마음으로는 영적으로는 메시아의 강림을 그렇게 사모하고 있었던 거예요. 그때 천군 천사가 그 목자들에게 찾아가서 하늘에서 빛이 비치고, 그러니까 깜짝 놀랐잖아요, 목자들이. 그랬을 때 목자들아 놀라지 말아라. 오늘 다윗의 동네에 그리스도가 나셨으니 곧 주 예수 그리스도가 임하셨다. 곧 그가 자기 백성을 그 죄에서 건지실 자다. 하늘에는 영광이요 땅에서는 기뻐하심을 입은 자들 가운데 평화로다. 이제 그런 얘기를 이제 해줬다고 하는 거죠. 그래서 요셉과 마리아가 그렇게 잉태해서 베들레헴 땅에 와서 남의 집 헛간에 가서 애를 낳는 그 일, 그 예수님을 낳는 그 일, 그리고 양틈에서 양떼들 틈에서 메시아의 강림을 기다리는 목자들의 그 그곳에 찾아가서 천사들이 예수님께서 하나님의 아들 메시아가 이 땅에 오셨다고 하는 걸, 다윗의 동네에 메시아가 강림하셨다는 것을 예, 선포하는 그런 사건, 이 두 가지 사건이 이렇게 벌어지잖아요. 그때 또 어떤 일이 벌어진가 하면은 동방에서 박사들이 찾아왔다는 겁니다. 이게 동방 박사라고 하는 거를 우리가 늘 이렇게 얘기하는데, 동방이라고 하는 거는 지금의 페르시아, 이란이나 이라크 그쪽 지역을 얘기하는 겁니다. 동쪽이잖아요. 가나안 땅에서 동쪽, 지금의 이란, 이라크 그쪽, 거기서 박사들이 있었다는 거예요. 그 박사들이 누군가 하면은 지혜자들이고 일종의 그 점성가들입니다. 별의 움직임과 이 천체의 움직임을 통해서 나라의 운세를 얘기하고 어떤 세상의 흥망성쇠에 점을 치는 어떤 점성술사들입니다. 이 사람들은, 그럼 우리 이 사람들을 보면서 아, 그 사람은 그냥 무당들 아니야, 그런 것이 아니고 그런 어떤 그 저속한 그런 그 무당의 부류인 샤만 같은 그런 사람들이 아니고 그 사회의 현자들이에요. 높은 고위 공무원들입니다. 그러면서 천체를 연구하는 과학자들이고 동시에 그 나라의 여러 가지 운명과 흥망성쇠를 조언해주는 왕의 자문기관에 있는 그런 사람들입니다. 굉장히 고위 공무원들이죠. 그러면서 그야말로 박사예요. 현자들입니다. 이 사람들이 그 별의 움직임과 천체의 움직임만 연구하는 것이 아니라 여러 고서적들도 연구를 했던 사람들이죠. 고서적을 연구하면서 유대인들이 쓴 그, 그 구약 성경, 구약 성경 이런 거를 이제 연구하면서 이 땅에 메시아가 오실 거라고 하는 그런 예언의 말씀이 곳곳에 기록되는 것을 이 사람들이 발견을 한 겁니다. 그러면서 그러면 이 세상에 구원자가 오신다고 그랬는데 과연 언제 어디서 올 것이냐라는 걸 이제 연구하면서, 그렇다 그러면 그런 병, 평범치 않은 사건이 일어난다 그러면 어떤 이 천체에도 평범치 않은 어떤 현상이 일어날 것이 아니냐, 이런, 이런 걸 생각했던 거죠. 그랬더니 아니나 다를까 어느 날 낯선, 평소에 보지 못했던 낯선 별이 이렇게 뜬 겁니다. 그러면서 구약 성경의 그 말씀과 또 별의 나타남과 그리고 상황적으로 분명히 이스라엘 왕과 메시아가 나타났다, 태어나셨다라고 하는 확신을 갖고 별이 움직임을 따라서 이렇게 동방에서 그 페르시아에서 점차 이동해 왔다는 거죠. 우리 이제 동방 박사 그러면은 동방 박사 세 사람이 왔다, 우리 그렇게 생각하지만은 사실은 세 사람이 아닙니다. 황금과 유향과 몰약을 바쳤으니까 세 가지 예물을 바쳤으니까는 동방 박사들이 세 사람이 왔다고 그렇게 생각하지만은 사실은 세 사람 이상도 가능한 겁니다. 선물을 세 가지 줬다고 하는 거지 세 사람이 왔다고 하는 거는 성경에는 없어요. 어쨌든 이 동방 박사들이 동방에서 그 현자들이 고위 공무원이라고 했습니다. 이 사람들이 별의 움직임을 따라서 분명히 메시아가 오셨다. 히브리인들이 보는 그 구약 성경에서 분명히 메시아가 오신다고 예언했고, 우리가 별을 관찰할 때도 분명히 그건 평범치 않은 사건이고 분명히 메시아가 오셨다는 확신, 이스라엘 왕이 오셨다는 확신을 가지고 이제 가나안 땅 예루살렘까지 동-, 도착을 하게 됩니다. 그러면서 이제 낯선 곳에서 온 사람들이니까 어쨌든 그 지역에는 왕한테 일단 요즘 말하는 입국 신고서를 일단 해야 되잖아요. 입국 신고를 하기 위해서 궁궐에 찾아가서 헤롯 왕을 이제 알현을 하는 겁니다. 왕이시여, 우리가 이만저만에서 동방 페르시아에서 온 사람들입니다. 우리가 지금 이 민족, 이 히브리 민족이 보는 구약 성경도 우리가 연구를 했고 천체를 관찰하면서 분명히 평범치 않은 일이 벌어질 것 같아서 우리가 이 메시아가 탄생될 거라는 그런 예측을 가지고 여기까지 왔습니다. 과연 메시아가 어디서 언제 어디서 나실 겁니까? 라고 물어봤더니 헤롯 왕이 깜짝 놀라면서 자기가 왕인데 또 다른 왕이 태어났다 그러니까는 한편 신기하기도 하지만은 좀 불쾌하기도 하잖아요. 내가 왕인데 또 다른 왕이 태어났다 그러니까. 그래서 여러 이제 손자들 또 제사장들에게 부르면서, 자, 이만저만에서 동페르시아에서 이런 사람들이 왔는데 이스라엘 왕이 태어났다고 지금 왔는데 도대체 이게 어떻게 된 거냐? 그랬더니 여러 사람들이 하는 말이, 아, 맞습니다, 왕이시여. 이만저만에서 우리 구약 성경에서 이렇게 저렇게 메시아가 탄생할 것을 다 말씀하셨지 않습니까? 베들레헴 땅에서 탄생하자고 말씀하셨지 않습니까? 다윗의 자손 오신다고 말씀하셨지 않습니까?
정말 오신 것 같은데 정말 동방 박사들이 그 별을 따라서 메시아가 탄생할 거를 보러 아마 온 것 같습니다. 그러니까 왕이, 헤롯 왕이 그러냐? 그러면서 동방 박사를 다시 부르면서 자, 베들레헴 땅에서 태어났는데 너희들이 가서 너희들의 왕, 이스라엘 왕을 아련하고 와서 나한테도 알려주면 나도 가서 그 왕한테 아련하겠다. 그런 얘기를 해줬던 겁니다. 이제 그거는 동방 박사들이 가서 온 다음에 왕으로 태어났다고 하는 그 아기 예수를 죽이려고 이제 그렇게 얘기를 했던 거죠. 그래서 동방 박사들이 왔습니다. 베들레헴 땅에 와서 아기 예수를 만나고 황금과 유향과 몰약의 예물을 드리고 천사들이 이 박사들에게 하는 말이 헤롯 왕한테 가지 말아라. 그거는 아기 예수를 죽이려고 하는 그런 계획이니까 헤롯 왕한테 가지 말고 곧바로 고국으로 돌아가라. 그래서 왕한테 가지 않고 다시 페르시아 고국으로 돌아갔다는 거예요. 그러면서 동방 박사들이 그 베들레헴 땅에서 아기 예수님에게 황금과 유향과 몰약의 예물을 드렸다는 겁니다. 황금은 우리가 잘 아는 거잖아요. 그냥 모든 재화의 대표적인 것이 황금입니다. 그리고 유향과 몰약. 유향은 유향나무의 진액을 말을 하는 것이고 몰약도 몰약나무의 진액을 말을 하는 거예요. 그 이 나무의 진액이 요즘은 다 의약품이 다 고급화가 되고 다 발달되고 화장품도 발달되고 고급화가 되었던 이제 된 그 때이기 때문에 우리는 자유스럽게 뭐 소화가 안 되면 소화제도 찾고 뭐 어디가 아픈 진통제도 찾고 다 그렇게 하지만은 의약품이 그렇게 발달되지 않았을 때에 이 유향과 몰약은 아주 귀중한 향료고 의약품이었습니다. 한번 그 사진이 있으면 한번 좀 올려보시죠. 유향과 몰약 아마 사진 준비되어 있을 거예요. 한번 띄워보세요. 여러분 그 밑에 여러분 보시기에 왼쪽이 유향나무고 오른쪽에 몰약나무예요. 이게 나무입니다. 사실은 나무고 유향나무의 그 껍질을 이렇게 칼로 긁으면 거기서 진액이 나와요. 몰약나무도 마찬가지. 그 나무를 이렇게 칼로 긁으면 그 진액이 나옵니다. 이런 소나무도 이렇게 상처를 내면 그 진액이 나오잖아요. 그 송진 아니에요, 송진. 마찬가지 이 유향나무와 몰약나무도 상처를 내면 진액이 나와요. 이거를 유향나무 같은 경우는 그 진액, 진액이 나오면은 이 진액이 하나의 향료고 의약품이고 동시에 먹을거리도 되는 겁니다. 그래서 음식에 넣어서 먹기도 하고 여성들이 화장품으로 바르기도 하고, 그리고 이걸 굳혀서 꾸덕꾸덕하게 굳혀서 뭐 소화제로 먹기도 하고 진통제로 먹기도 하고 다 그랬습니다. 몰약도 마찬가지. 그래서 진액을 빼가지고 이걸 꾸덕꾸덕하게 굳혀가지고 이 몰약의, 몰약은 놀라운 진통제입니다. 그래서 배가 아프다, 치통이 있다, 무슨 뭐, 어, 이런 그 뭐 통증이 있을 때 이 몰약을 먹으면은 이게 그 통증이 완화돼요. 하나의 어떤 그, 어, 약품이고 동시에 식료품이고, 그러니까 요즘 같으면 약품이 다 많고 발달된 때이기 때문에 소화제니 진통제니 종류도 가지가지 있지만은 이게 이제 유향과 몰약은 하나의 만병통치약 같은 그런 약들이에요. 그래서 배가 아파도 몰약 먹고, 소화가 안 돼도 몰약 먹고, 어디가 아파도 몰약 먹고, 유향 같은 경우는 뭐 이렇게 상처 났을 때 바르기도 하고, 그러면서 이게 약품으로도 쓰이고 화장품으로도 쓰이고 식료로도 이렇게 음식에 넣어서 먹기도 하고, 그러면서 아주 만능 만병통치약 같은 가정상비약 같은 그런 약이고 가정 필수품이죠. 그리고 아주 고급 그런 그 약품들인 겁니다. 자, 이제 사진을 내려도 되겠습니다. 나무 열매라고 이렇게 말씀드린 겁니다. 그 아주 귀한 것들이 있잖아요. 그래서 황금도 귀한 거고 유향과 몰약도 아주 귀한 거고, 그리고 가장 가정의 필수품들이고, 그래서 이것이 그 아주 귀한 거를 이 동방 박사들이 그 선물을 주고 그 예수님께서 떠나갔다, 그런 이야기인 겁니다. 자, 그런데 지금 예수님의 탄생 과정 속에서 몇 가지 일들이 있었다라는 것을 말씀을 드리고 있는 겁니다. 동방 박사들, 목자들, 헤롯 왕, 이런 그 여러 가지 일들이 있으면서 늘 천사들이 목자한테도 한 말도 마찬가지고 요셉에게도 한 말도 마찬가지고 무슨 얘기를 하는가 하면은, 자, 그 마리아가 남자를 모르고 아이를 가진 것은 이거는 사람을 통해서 잉태된 것이 아니고 성령을 통해서 잉태된 것이고, 그가 아들을 낳으니 그 이름을 예수라 해라. 그가 자기 백성 그 죄에서 건지실 자이시다. 그러면서 그러면서 하늘에는 영광이고 땅에서는 기뻐하시는 입은 자들의 평화로다. 그렇게 말씀하시면서, 그러면서 예수 그리스도가 이 땅에 오셨고 예수를 통해서 온 인류가 구원과 죄사함과 하나님의 자녀되는 길이 예수를 통해서 열렸다는 희망적인 선포를 하고 있는 것을 우리는 볼 수가 있는 겁니다. 그러면서 동시에 지금 뭐 헤롯 왕과 동방박사, 목자들 이런 여러 가지 사건들을 말씀하면서 그 예수님의 탄생의 과정 속에 두 가지의 부류의 사람들이 존재한다는 것을 볼 수가 있는 겁니다. 두 종류의 부류의 사람. 그 사람들이 누군가 하면은 메시아의 강림을 진정 사모하고 기다렸던 사람들이 있었는가 하면은 헤롯 같은 사람들은 하나님의 아들 이스라엘 왕이 태어났다 그러니까는 죽게 된다. 그러면서 실제로 헤롯 왕이 군대를 보내서 베들레헴 땅에서 태어난 어린아이들 그렇게 죽입니다. 그 난리통에 예수님께서 애굽으로 피신해 갔잖아요. 실제로 많은 아이들을 그렇게 죽였습니다. 아마 수십 명의 아이들이 죽었을 거라 그렇게 보는 거죠. 그러면서 베들레헴 땅에서 그런 끔찍한 사건이 벌어졌고, 그러면서 하나님께서 세상을 구원하시고자 독생자 예수님 이 땅에 보내시고 예수님도 낮고 천한 그 헛간에서 외양간에서 탄생을 하시면서 메시아의 탄생을 기쁨으로 기다리고 영접했던 사람들이 있었는가 하면은 반대하고 죽이려고 했던 사람도 있었다라고 하는 것을 우리가 볼 수가 있는 겁니다. 우리는 오늘 이천십팔 년도 십이월 이십오일 성탄절 예배를 지금 드리고 있습니다. 성탄절 지나가면서 우리는 하-, 믿음과 하나님의 응답이라는 이런 제목으로, 이런 주제로서 결론을 내리고, 내리고자 합니다. 자, 의인은 믿음으로 말미암아, 오직 의인은 믿음으로 말미암아 의롭게 된다고 하는 이제 그런 말씀도 로마서에 있는, 있지만은 결국 믿음이라고 하는 거는 하나님에 대한 우리의 열린 마음이 믿음이다, 이렇게 볼 수가 있습니다. 열린 마음을 가지고 하나님의 응답을 사모하고 그리스도의 임재를 사모하고, 열린 마음을 가지고 기도 응답을 사모하고, 열린 마음을 가지고 하나님의 임재와 하나님의 함께하심과 열린 마음을 가지고 구원을 사모하는, 응답을 사모하는 그런 우리의 마음과 자세, 이것이 믿음이고, 하나님은 그 위에 열린 우리의 마음과 그 자세에 따라서 응답의 단비를 내리는 하나님의 은혜, 위에서는 하나님의 은혜, 밑에서는 우리의 믿음, 열린 마음을 가지고 기다리는 사모하는 그런 마음이 믿음이다, 이렇게 볼 수가 있는 거죠. 우리는 오늘 성탄절 지나가면서 즐겁고 뜻있고 그리고 의미 있게 이 하루를 보냄과 동시에 열린 마음을 가지고, 열린 마음을 가지고 하나님, 진정 하나님께서 나와 함께 하시고 우리와 함께 하시고 교회와 함께 하시고 우리 자녀들과 함께 하여 주옵시고, 내가 기도하는 것 사모하면서 드리는 모든 박스 기도, 모든 기도 가운데 올해도 내년에도 응답의 단비 허락하여 주옵시고, 하나님, 해가 땅을 비치며, 비치고 마른 땅에 단비가 늘 내리듯이 내 갈급한 심령에 하나님의 은혜의 단비와 성령의 단비를 늘 풍성하게 충만하게 허락해 달라고 하는 열린 마음과 기다리는 마음을 가지고 성탄절 지나고 연말연시를 지나가면서 그 위에 하나님의 응답의 단비, 은혜의 해를 비춰가시면서 성탄절과 연말연시를 지나가면서 더 큰 하나님의 응답과 더 큰 하나님의 축복 속에 살아가는 축복된 교우들, 축복된 성도들 되시기를 우리 주의 이름으로 축복하며 축원을 드립니다.